자본주의 정신에 투철한 인간을 체계적으로 길러내 자신들의 탐욕을 위한 도구로 사용하겠다는 말입니까? 일본 정부의 공식 사과 대신 김대중 오부치 선언 계승을 내미는 것도 면피용 계책에 불과합니다. 당시 오부치 일본 총리는 일본이 과거 한때 식민지 지배로 인해 한국 국민에게 다대한 손해와 고통을 안겨주었다는 역사적 사실을 겸허히 받아들이면서 이에 대한 통절한 반성과 사죄를 표명했습니다. 미래지향적 한일 관계의 조건이 일본 정부의 책임인식, 반성과 사죄임을 명시했다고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제의 반인도적 불법 행위에 대한 구체적인 책임 인정이나 강제동원에 대한 직접적 사죄와는 그 거리가 멉니다. 무엇보다 일본 정부는 이후 그 추상적인 약속조차 제대로 이행하지 않고 퇴행에 퇴행을 거듭해왔습니다. 고노담화 계승을 말로만 외치며 일본군 성노예제를 부정하고 역사를 왜곡하며 피해자들을 모독했던 사실을 윤석열 정부는 잊었단 말입니까?